안녕하세요. 가만히 좀 있을까요, 우리 김태래 씨?
네.
이 시간에 학교구나. 어허. <laughs> 나는 누워있지롱. 학교 화이팅 하십시오. 근데 학교도 곧 마치니까 성인도 있어요. 화이팅 하십시오. 아, 룸메이트요? 룸메이트? 룸메이트? <laughs> 유진입니다. 아, 태래 형은 그 뭐 빌리러 왔고요. 그쵸, 김태래 씨?
어?
음, 우리 유진 이제 또 축구 게임에 재능이 있더라고요. 얼굴이 가까워서 부끄러워요. 음, 다들 밥은 먹었나요? 아직. 어. 오늘의 전매추 어떤 걸 할까요? 김태래 씨?
저 말인가요?
어떤 걸로 전매추를 한번 해볼까요?
저는요, 오야코동.
오! 형 그거 어떻게 알아요?
사실 뭔지 몰라요.
오야코동 오스스메. 호날두로 골 넣었구나.
아!
오야코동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오야코동이 잠깐만. 오야코동이 뭐였지? 오야코 닭고기 덮밥일 거예요 아마.
달짝지근한 국물에 졸인 닭고기에 계란을 풀어 넣어 익힌 후 밥 위에 얹어 먹는 일본의 대표적인 덮밥이다.
이걸 추천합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또 이 동 들어간 게 다 맛있다고요. 아, 학교에서 몰폰 중? 선생님! 여기요? 아, 근데 이게 혼자 하다가 옆에 멤버들이 있으니까 눈치가 보인다. 좀 그렇네. <clears throat> 부끄럽네요. 한유진의 비트박. 이게 제가 마, 말한 그거예요.
도파민.
<laughs> 에, 내가 가까이 갈게. 한번 해봐, 유진아.
부끄러워요.
아, 비트박스 해봐요.
네?
비트박스 해봐요.
부끄러워요.
<laughs> 부끄럽다네요. 우리 후 후속작? 이 이후의 것은 유진이의 라이브에서 한번 시켜주십시오. 낮잠 잘 계획입니다.
잘 자라 우리 아가.
<clears throat>
아, 아리요, 어?
태래 형 어디 가요?
어디 가요?
나 얼굴, 나 얼굴 너무 건조해가지고.
로션 있어요. 로션 여긴 제 거 발라요.
아, 저 건성이라서. 그 지성이시잖아요.
건성건성이긴 해요. 전 지성인이긴 해요. 기분아, 제주도 맛집 추천해줘. 그 브이로그 보십시오. 그 <clears throat> 거기 고깃집이 진짜 맛있긴 해요.
제주도는 흑돼지지.
누가 제주도 가서 흑돼지 먹어?
제주도가 흑돼지예요, 형.
누가 제주도 가서 흑돼지 먹어?
아니, 제주도의 그 음식은 흑돼지예요.
누가 제주도 가서 흑돼지 먹어?
네.
<laughs> 음. 제주도는 말이야, 유진아. 갈치조림이지. 입술, 아, 립밤? 김태래 씨, 립밤 있으신가요?
네.
바르세요.
발랐어요.
잘했어요. 저도 립밤을 바르라고 하네요.
제가 바를래요?
전 제 거 있어가지고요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립밤을 가져왔습니다. 기다려봐요. 쩌세모. 음, 냄새가 좋구만. 어! 또 다음 주자가 있어서 저는 가봐야 합니다. 캡처 타임.
안녕.
캡처 타임 한다고.
안녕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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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, 하스카시. <laughs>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. 안경 보지. 토끼. 유진아 토끼 귀 해달라는데?
저요?
응.
제가 제가요?
어.
띠띠띠.
해줘. 아이고 이뻐라.
지금 나 찍고 있어요 혹시?
<laughs> 아니, 나 찍고 있는데? <laughs> 빠빠이.
They say, oh my God, I see the way you shine.